안녕하세요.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입니다. 오늘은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 문장제 두 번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평행사변형, 삼각형, 그리고 마름모, 사다리꼴 관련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평행사변형에서 가와 나의 밑변의 길이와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구하는 건 뭘까요? 구하는 건 밑변의 길이와 넓이입니다. 사다리꼴에서 밑변과 높이를 찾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힌트는요, 이렇게 사각형이 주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가 사각형을 생각을 해보면요, 제가 높이는 뭐라고 했죠? 한 점에서 밑변의 수직으로 그은 선이 높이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높이가 여기니까요. 밑변은 어디일까요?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한 칸이 1cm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4cm가 됩니다. 이번에는 나 평행사변형을 해볼게요. 나의 평행사변형은 높이가 여기네요. 그러면 이 높이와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생각해봐야겠죠? 따라서 이 부분이 밑변이 되겠어요. 그러면 나의 밑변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2cm가 됩니다. 그 다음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죠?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그러면 가 평행사변형은 뭐가 될까요? 밑변이 4, 높이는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가의 넓이는 밑변 4 곱하기 3 해서 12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나는 어떻게 될까요? 나는요, 밑변이 2, 높이가 하나, 둘, 셋, 넷이니까요. 자, 2 곱하기 4 해서 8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평행사변형 문제 풀어봤고요. 평행사변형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다. 또 높이는 밑변의 수직으로 그은 선이다. 라는 거 모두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2번입니다. 삼각형에서 변, 니은, 디귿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시오 라는 거예요. 아, 여기에 길이를 물어봤어요. 구하는 건 변, 니은, 디귿입니다. 자, 힌트는 뭘까요? 힌트는요, 삼각형에 있는 각각 센티미터가 주어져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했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였어요. 수직으로 만나는 게 밑변과 높이와의 관계니까요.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이 삼각형을 보면요, 지금 변 기역 니은과 변 기역 디귿이 수직으로 만나고 있어요. 변 기역 니은이 밑변이면 변 기역 디귿이 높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변 니은 디귿과 변 기역 미음은 수직으로 만나고 있어요. 따라서 변 니은 디귿이 밑변이면 변 기역 미음이 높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밑변하고 높이 찾는 거. 그런데 하고 다 센티미터가 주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두 가지로 구할 수 있어요. 밑변을 기역 니은, 높이를 기역 미음으로 놓고 구할 수 있고, 아니면 밑변을 니은 디귿, 위 높이를 기역 미음 이렇게 주고도 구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삼각형의 넓이는 이렇게 구해도 모두 어떻다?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는 밑변의 기역 니은으로 높이를 기역 디귿으로 구할 수 있겠죠? 넓이는 밑변이 10, 높이가 12니까 나누기 2 하면 되겠죠? 120에 나누기 2니까 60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 다음 힌트 두 번째 걸 이용하면요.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밑변이 니은 디귿이고 높이가 기역 미음이다 생각하면 우리가 니은 디귿을 모르니까 그냥 변, 니은, 디귿 이렇게 둘게요. 곱하기 높이 8 나누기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네 둘 먼저 계산할 수 있죠? 그러면 변, 니은, 디귿은 곱하기 4, 이게 넓이네요. 그런데 이 둘의 넓이가 어떻죠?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한마디로 변, 니은, 디귿 곱하기 4는 60이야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곱하기 4만 없애면 되죠? 거꾸로 항상 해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나누기 4, 나누기 4. 그럼 여기는 없어지고요. 변, 니은, 디귿은 60 나누기 4지요? 나눠볼게요. 4, 1은 4, 빼니까 2, 0이죠. 4, 5, 2, 10은 0, 15네요. 한마디로 변, 니은, 디귿은 15cm가 됩니다. 이렇게 풀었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인데, 자, 니은 디귿이 밑변이면 기역 미음의 높이, 기역 니은이 밑변이면 기역 디귿이 높이, 이런 식으로 넓이를 구해도 두 개의 넓이가 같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까지 해서 삼각형 설명했습니다. 문제 3번 읽어보겠습니다. 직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가 50제곱센티미터일 때 마름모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구하는 건 뭐예요? 구하는 건 마름모의 넓이입니다. 마름모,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의 넓이에요. 힌트 첫 번째 건 뭘까요? 직사각형의 넓이가 주어져 있어. 이게 첫 번째네요. 한마디로 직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는 50제곱센티미터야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힌트 두 번째는 뭘까요? 힌트 두 번째는 그림에 있겠네요. 아, 이 마름모는 그냥 마름모가 아니라 직사각형의 중점들을 연결을 해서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마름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알겠어요. 그럼 이 넓이를 한번 구해볼 건데요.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가 됩니다. 여기서 제가 대각선을 그려보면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직사각형이니까 여기도 90이고 여기도 우리가 수직으로 만나니까 90이죠. 아, 그러면 직사각형이네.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아. 아, 한마디로 이 넓이와 이 넓이는 어떻게 되죠? 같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얘네들은 전부 같은 넓이의 직각삼각형이 총 몇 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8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어디죠? 이 부분의 넓이에요. 이 부분의 넓이는 이 큰 직사각형의 넓이의 몇이 되나요? 반이 됩니다. 총 8개, 총 8개였는데 그 중에 별이 4개가 되잖아요. 그럼 한마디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마름모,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은 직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반이야 라고 쓸 수 있어요. 나누기 2 하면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너무너무 간단해졌죠? 넓이가 50이니까 나누기 2 하면 구할 수 있대. 50 나누기 2가 되니까 얼마가 될까요? 25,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계산이 복잡한 게 아니라 성질을 이용해서 풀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름모의 성질, 여기가 수직 2등분하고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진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4번입니다.
넓이는 102제곱미터인 사다리꼴이 있습니다. 이 사다리꼴의 윗변의 길이가 7m이고 높이가 17m일 때 아랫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구하는 건 뭘까요? 아랫변의 길이입니다. 힌트 첫 번째는 넓이가 100인 사다리꼴 주어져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힌트는 뭘까요? 윗변의 길이가 7m, 높이가 17m 이게 주어져 있네요. 이번에는 도식화 시켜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도식화가 가능한 문제가 나왔죠. 아랫변은 모르겠지만 대충 사다리꼴을 이렇게 그릴게요. 그러면 윗변의 길이가 7m이고 아랫변은 몰라. 그래서 네모라고 했어요. 대신 높이가 얼마라는 거 알았어요? 높이는 수직으로 만나야죠. 여기가 17m인 사다리꼴이라는 걸 알았어요. 아랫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요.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사다리꼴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였어요. 제가 공식들은 꼭 외워야 한다고 이야기했죠. 사다리꼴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야. 근데 이거 계산한 게 얼마래요? 102라는 거 알았어요. 그럼 구해볼 건데 이 네모 구하는 거 차례차례 없애줄 거 생각하라고 했어요. 나누기 2는 없애주려면 곱하기 2 해줘야 돼요. 그러면 얘랑 얘랑 없애주고 곱하기 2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7 더하기 네모 곱하기 17은 2 곱하니까 204가 됐네요. 이번에는 뭐가 없어져야 될까요? 17이 없어져야겠죠? 곱하기 17을 없애기 위해서는 나누기 17을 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나누기 17 하면 없어지고요. 7 더하기 네모는 나눠볼게요. 204 나누기 17, 1, 17이고요. 빼면 34니까 2가 되겠네요. 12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모 구할 수 있겠죠? 7하고 어떤 수를 더해서 10이야. 그럼 어떤 수는 5다 생각할 수 있고요. 그게 어려우면 양쪽에 더하기 7이니까 빼기 7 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아랫변의 길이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겠어요? 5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 <laughs> 그림이 좀 이상하죠? 윗변이 7이고 아랫변이 5니까 아랫변이 더 작은, 사실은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생긴 사다리꼴이었네요. 아랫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5cm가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정말 많은 문제를 풀어보았어요. 여러분이 더 많은 문제들 꼭 연습하시고요. 모든 공식을 외워야 합니다. 이 공식을 외우면요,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까지 써먹는 거니까요. 꼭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공식 외우기 전에 어떻게 해서 이 공식이 나왔는지 영상 보시고 꼭 확인하셔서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5학년이 끝났는데요. 2학기 내용으로 다시 2학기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익쌤이었습니다. 안녕.